힙한 것들을 스타트업 리더나 대표님들 하고 싶어하고 마케터도 많죠. 멋있는 건요, 영업이익이 멋있는 겁니다. 우리가 멋있는 행위를 한다고 해서 멋있는 게 아니고 영업이익이 가장 멋있는 거더라. 그러면은 우리는 좀 더 명확하게 회사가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됩니다. 펫프렌즈라는 반려동물 commerce로 이제 씨엠오 마케팅 총괄로 입사를 했고요. 입사하자마자 이틀 차 때 어떤 액션을 했냐면 당시에 있었던 웹과 관련된 마케팅을 다 껐습니다. 우리는 아이폰 쓰는 고양이를 키우는 고객을 데려오자. 왜냐? 그 고객이 웹을 쓰고 강아지를 키우는 고객들보다 일 년 뒤에 열 배 이상의 가치를 주니까. 그때부터 되게 일이 심플해집니다. 사실은 그 전까지는 모든 고객을 다 데리고 와야 돼. 마케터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특히 스타트업은 정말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됩니다. 그게 플랫폼이든 고객이든 프로덕트든. 안녕하세요. 스타트업에서 십 년 넘게 일하고 최근에 김용훈 그로스 연구소라는 컨설팅 회사를 만든 소장 김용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처음 직장은 충무로에 있는 인쇄소 편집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때 기억하기론 연봉이 한 천이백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와중에 광고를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딱히 학벌이라든지 그런 게 좋지 못하거든요. 당시에 광고 천재 이재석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예, 그 책을 보고 어, 나도 뭔가 희망을 뭐 품을 수 있겠다 생각을 했었고요. 당시에 이재석 씨가 국내에서 크리틱이라고 관련된 광고 모임을 운영했었습니다. 제가 십 개월 정도 열심히 활동을 했고 운이 좋아서 이재석 씨가 같이 일해보자고 제안을 해주셔서 사 년 정도 이재석 광고연구소라는 회사에서 광고쟁이로서 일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일 차 스타트업 붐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었습니다. 피키캐스트라고 되게 핫했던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를 진짜 가고 싶었는데 채용고가 닫혀 있더라고요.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피키캐스트가 이제 옐로우 모바일이라는 회사의 계열사 회사 중 하나거든요. 그 중에서 굿닥이라는 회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굿닥이라는 회사를 보니까 채용을 하고 있어서 거기 가서 면접을 받고 원래 광고쟁이였다가 콘텐츠 이제 마케터로서 입사를 했고요. 어, 그 안에서 아홉 시 뉴스에 나오는 마케팅을 주로 하면서 실질적인 오가닉에 대한 성장을 거의 열 배 이상 올렸습니다. 당시에 제가 좀 언제나 늘 가슴속에 아쉬웠던 거는 데이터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이거에 대한 퍼포먼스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영업팀장님이 이제 그런 말을 했었어요. 어, 리바이 뭐 아홉 시 뉴스 잘 봤습니다. 근데 이게 회사의 매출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나요? 사실 브랜딩부터 시작해서 실질적인 오가닉에 대한 파이는 정확히 내가 한 행위로서 그게 백 퍼센트 이게 됐다 안 됐다를 확인할 수는 없거든요. 기여도에 대한 그런 생각이 늘 언제나 꼬리표처럼 계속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미미박스 부대표님이었다가 굿닥의 부대표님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이제 앞으로 미국 놈들은 이제 그로스 해킹이라는 관점에서 일을 하니까 너도 한번 이 관점에서 일을 하자라고 해서, 그래 그러면 한번 나름의 문과에서 이과 같은 관점의 포지션 변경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로스 영역에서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때부터 한 이 년 정도 그 분 밑에서 그로스 해킹이라는 관점의 데이터 마인드셋으로 일을 했고, 수명 정도 초기에 입사해서 운이 좋게 회사는 이천십팔 년도에 그 아이피오 상장을 했습니다.
나름의 실력과 운이 좋아서 펫프렌즈라는 반려동물 commerce로 이제 씨엠오 마케팅 총괄로 입사를 했고요. 당시 펫프렌즈의 가장 큰 문제는 사내 유보금이라고 하죠. 예, 투자금이 얼마 안 남은 그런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좀 더 명확하게 회사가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뭘 했냐? 우선 첫 번째로는 모든 회사를 데이터화 시켰습니다. 예, 모든 것들을 데이터화 시키면 우리 회사가 어떤 부분을 잘 개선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당시 제가 기억나는 게 입사하자마자 이틀 차 때 어떤 액션을 했냐면 당시에 있었던 웹과 관련된 마케팅을 다 껐습니다. 그리고 앱만 올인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친구들한테 미션을 줬던 거는, 얘들아, 우리는 이제 아이폰 쓰는 고양이를 키우는 서울에 사는 고객을 데려오자. 왜냐? 그 고객이 웹을 쓰고 강아지를 키우는 고객들보다 일 년 뒤에 열 배 이상의 가치를 주니까. 재구매부터 시작해서 주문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마진이 더 남기 때문에. 그때부터 되게 일이 심플해집니다. 사실은 그 전까지는 모든 것들을 해야 돼. 모든 고객을 다 데리고 와야 돼. 마케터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특히 스타트업은 정말 해야 될 것들을 해야 됩니다. 그게 플랫폼이든 고객이든 프로덕트든. 제가 준 거는 우리가 가장 투자 대비 효율이 좋은 게 이 덩어리고, 그럼 친구들은 이 덩어리에 있는 고객들이 왜 이탈할까? 어떻게 데리고 올까? 어떻게 재구매할까? 어떻게 만족을 느낄까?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때 기억나는 게 대표님이, 야, 자기가 이제 사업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공헌이익금을 내봤다고, 이 회사 플랫폼 운영해 보면서. 그게 아직도 기억납니다. 사실 시장에서 나오는 그로스 해킹이라는 단어는 나름의 창의적인 부분과 뭐 데이터에 의거해서 J커브를 그리는 뭐 마케팅 방법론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제 그로스 해킹이라는 걸 해보니까 마케팅 방법론이 아니고 저는 마인드셋인 것 같아요. J커브를 그리려고 생각을 하면 몇 퍼센트는 J커브를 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J커브까지는 아니더라도 우상향하더라예요. 근데 우리가 단순하게 우상향한다라는 관점에서의 액션을 취하면 일반적으로 잔잔하게 흐르는 경우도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우리가 이런 허들을 넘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걸 뚫을 수 있을까? 그리고 담당하는 직원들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일에 대한 재미를 줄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요즘 느끼고 있는 그로스 해킹에 대한 관점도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펫프렌즈 또한 한 삼십 명 정도 때 입사를 했고요. 예, 퇴사할 때쯤 되니까 한 백사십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 이쯤이면 됐다 싶어서 짧게 짧게 작은 회사의 그런 스타트업 컨설팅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컨설팅했었던 회사 중에서 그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부동산 재테크, 에듀테크 회사가 있습니다. 예, 그 회사 컨설팅을 했었는데 지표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아, 회사가 뭐가 이렇게 좋을까 궁금증이 생겼고요. 예, 그런 와중에 컨설팅을 한 이 개월 정도 하다가 먼저 한번 제안을 해주셔서 한번 같이 해보자. 나름 일 년 정도 월부에서 일을 하면서 나름의 data driven 회사로 바꿔드리고 나왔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좋은 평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나름 이렇게 회사를 키우긴 했지만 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제가 청년창업사관학교라고 거기에 입주해 있는 스타트업들을 컨설팅을 쭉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다 하나하나 세보긴 좀 그렇지만 한 이백 개 좀 안 되게 컨설팅을 했었던 것 같고요. 유료 컨설팅은 백이십 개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제 김용훈 그로스 연구소라는 회사를 창업해서 스타트업을 많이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 별명이 스타트업 소방수입니다. 불나면 갑니다. <laughs> 나름 시리즈 B까지 받은 운동 쪽 플랫폼이 하나 있었습니다. 나름 플랫폼 자체가 힙해요. 대표님 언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혹시 시간 되면은 한번 와서 우리 회사 그 직원들 다 모아놓을 테니까 한번 컨설팅 좀 해달라고. 가자마자 했던 일이 뭐냐면 그 비즈니스를 파악하는데 주문 데이터부터 봅니다. 주문 데이터부터 로우 데이터를 쭉 보면은 실제 이 회사가 어떤 식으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어떤 상품이 흔히 얘기해서 하드 캐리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쭉 보는데, 사실 그 회사는 운동이라든지 예, 그런 액티비티와 관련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그와 관련된 커리큘럼, one-day class 엄청 많았습니다. 베이글 만들기도 있고 독서 모임도 있고 아니면 와인 모임도 있고, 거기서 중요했던 거는 그 안에서도 돈을 버는 녀석과 <laughs> 그렇지 않은 녀석이 있더라. 하지만 직원들의 행하는 액션은 그 상품들 카테고리마다 담당 엠디 있고 담당 마케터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이 엄청 많아진 거예요. 우리의 비전과 미션은 이거다 보니까 나름의 이런 것들을 모든 것들을 했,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대표님과 얘기했던 거는 어, 저희가 이 상황으로 가면은 회사는 곧 망할 겁니다. 정확하게 제가 봤을 때는 육 개월 봅니다. 어쩔 수 없지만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돈을 버는 프로그램을 해야 된다가 당시에 나왔던 답변이었고요. 상품별로 매트릭스를 하나하나 보다 보니까 특정 몇 가지 상품이 보이더라고요. 회사한테 돈을 벌어다 주는. 여름 시즌이 되면 서핑을 해야 되고 <laughs> 양양을 가야 되고요. 그리고 와인 모임을 했어야 됐고요. 휘낭시에 one-day class인가? 그거 괜찮았었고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전적으로 잘하고 있는 팀원들만 남겼습니다. 예, 불과 한 육 개월 좀 안 돼서 대표님이 흑자 전환했다고 카톡이 왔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처음으로 흑자 전환한 걸로 알고 있어요. 대부분의 회사는 하고 싶은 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회사는 해야 될 거를 해야 됩니다. 멋있는 건요, 영업이익이 멋있는 겁니다. 우리가 멋있는 행위를 한다고 해서 멋있는 게 아니고 영업이익이 가장 멋있는 거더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통적인 기업도 그렇고요, 자영업자도 그렇고요, 데이터 파악해서 마케팅하면은 가장 쉬운 것 같아요. Paid, 돈 써서 고객 데리고 온지 안 데리고 왔는지, 씨알엠, 기존 고객들을 어떤 식으로 해서 데리고 왔는지, 그리고 오가닉, 오가닉도 그냥 자연유입이라는 그 단어를 정하면 엄청나게 큰 덩어리일 것 같잖아요. 우리는 행위로서만 보면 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스타를 운영해? 그러면 인스타를 운영하는 더 직원의 담당자라든지 리소스가 들죠. 그러면 인스타를 통해서 우리 회사에 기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유튜브를 하고 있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회사에 돈을 벌어다 줬는지 안 벌었는지. 좋은 예시가 또 있습니다. 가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이사님이 비투씨로서 한번 계란을 팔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인스타 담당자가 굉장히 유능한 친구입니다. 영상 릴스 하나 올리면 십만, 백만이 막 그냥 쉽게 터집니다. 엽떡 알바가 유포한 그런 계란찜 레시피 그런 것들을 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회사가 파는 계란은 일반 시중가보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거든요. 자, 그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란찜 레시피 같은 거 올려서 구백만이 터졌거든요. 그게 구백만이 터졌는데, 근데 이걸 본 고객들은 쿠팡이나 이마트에서 삼십 알에 칠천 원짜리를 사 먹을까? 아니면은 우리 계란 사 먹을까? 중요한 건 그걸로 인해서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기여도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너무 당연하죠. 예, 소비자는 아무리 구백만 릴스가 터졌다 할지라도 이게 우리 회사에 직접적인 연결성이 없으니까. 그때부터 그 친구가 뭐였냐면 회사를 좀 더 알리고 우리 계란이 좀 더 퀄리티가 좋다라는 걸 알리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었어요. 트래픽이 어떻게 되냐, 그런 릴스 트래픽이 거의 백분의 일 된 것 같아요. 십분의 일, 백분의 일 됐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유입이 되고 회사의 매출이 벌기 시작했으니까. 그런 것처럼 실제 우리가 하는 행위가 지표에 있어서 어느 정도 기여를 하는지, 인스타를 운영하고 릴스를 터졌다 할지라도 유입되는지, 구매하는지, 매출에 대해서 견인을 하는지, 액션별로, 채널별로 어디에서 가장 기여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합니다. 돈 쓰는 거, 돈 안 쓰고 인력 쓰는 거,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판단해도 스타트업은 저는 무조건 반 이상은 성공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쓰리 피 되게 중요하게 느끼거든요. Product, Priority, Person. 우리 상품이라 봤을 때 그 상품의 기반은 도메인, 시장과 고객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 상품이 있을 거고요. 그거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게 합리적인지 우선순위를 정할 겁니다. 그 우선순위를 하는 행위자, 내부 직원, 조직원들 되겠죠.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행위들을 할 텐데, 사실 스타트업은 그 세 가지만 잘 보고 이것만 잘 정리하면 됩니다. 어, 이터핏이라는 회사 컨설팅을 했는데 당시에 저희가 파우치 형태라고 해서 우유라든지 물러서 마시는 그런 일회용으로 주력으로 팔고 있었어요. 근데 시장에서 단백질 쉐이크라고 검색해보니까 대부분의 상위 노출되고 있는 상품들은 대용량이 많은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덕트 관점에서의 도메인 관점에서 소비자들의 수요죠. 이제 고민에 빠졌죠. 아, 우리는 왜 대용량을 안 만들까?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보니까 아, 사실 이런 것들을 좀 만들려고 했었는데 혹시 우리의 고객들이 이제 파우치 먹었던 고객들이 혹시 빠져나간 거지 않을까 확인을 해보니까 우리 회사에 대한 기준에서는 재구매에 대한 기준보다 실제 신규 고객에 대한 파이가 훨씬 더 컸었고, 왜냐면 계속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 기준에서 대용량을 만들면 자연유입에 대한 파이도 더 커지고 이걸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은 고객들을 데리고 올 수 있을 것이다. 상위 노출, 알고리즘이 그걸 대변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뭐 하면 되냐? 대용량을 만들면 됩니다. 정확히 대용량 만들고 매출은 일 점 오 배가 더 컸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비자는 전 기다렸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잘 먹는 그런 프로덕트의 형태가 있는데 기존에는 그런 상품이 없다가 데이터라든지 시장 관점에서 보고 이 상품을 만들었죠. 프로덕트 관점에 있어서 사례가 하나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퍼니지라고 리워드 앱이 있습니다. 당연히 리워드 앱이라는 건 굉장히 낮은 허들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저는 봅니다. 소비자 입장은 이 서비스를 공짜로 다운받는데 행위를 통해서 나한테 용돈까지 주네. 근데 실제 이거를 쓰는 고객들을 보고 그 고객들의 나름의 retention을 봤습니다. 정확하게는 두 분류가 나오더라고요. 십 대 그리고 오십 대. 십 대 같은 경우에는 고객 한 명을 데려오는 광고비가 굉장히 작습니다. 단편적으로 보면은 우리는 어? 중고등학생들이 가장 싸게 우리 서비스에 오네? 그럼 이제 대부분의 담당자들은 거기에 집중을 할 거예요. 근데 실제 저는 이제 retention을 보다 보니까 십 대보다 오십 대 고객들의 retention이 두 배 정도 높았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십 대보다 오십 대 고객을 데리고 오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훨씬 더 합리적이겠죠. 사실 우선순위라는 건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 더 가치를 주는 그런 고객들이 누구고 이 고객을 누가 데리고 올 수 있을지. 자, 그럼 우선순위를 이제 정하면은 행위자, 이제 person 사람은 어떻게 하면 오십 대를 우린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할 겁니다. 당시에는 소재부터 싹 다 바꿨습니다. 십 대는 다이소랑 편의점이랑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 직전에는 그런 것들로 해서 광고를 노출해서 그 고객들을 데려왔습니다. 오십 대를 보니까 지에스 칼텍스, 주위권이죠. 그리고 파리바게트랑 뚜레쥬르가 되게 핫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 고객을 데리고 오기 위한 광고 소재도 그 고객들이 니즈, 관심 있는 것들로 다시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이 광고를 보고 실제 우리가 원하는 오십 대 고객들이 오겠죠. 소재를 선택하는 우선순위에 있어서도 이런 부분을 파악하고 저희가 똑같은 예산을 썼는데 실제 고객들의 retention부터 시작해서 엠에이유, 먼슬리 지표의 고객의 수 같은 경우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상승했었습니다. 혹시 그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일본의 삼 대 경영인 분을 혹시 아시나요? 그분의 남긴 말이 사랑하는 일을 찾으려면 지금 하는 일을 사랑하라. 저는 키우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전 강아지를 열 마리 키우고요. 그리고 수많은 스타트업들을 뭐 성장해서 그 일 등 회사들로 가니까 제가 거기에 발을 담가서 나름의 성과를 냈다 라는 거에 되게 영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저의 지식을 공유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지식을 공유해서 좋은 사회를 만드는 거. 이게 단순하게 돈을 벌고자 하면은 굳이 스타트업을 컨설팅을 하는 건 돈이 안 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돈 많은 회사 가서 영업이익을 벌어다 주는 게 훨씬 더 돈이 됩니다. 근데 지금 컨설팅하는 회사는 정말 시드 단계의 회사도 있어요. 시드 단계든 아니면 백 인 이상 기업이든 전 돈을 똑같이 받습니다. 그 말즉슨 시드도 돈을 낼 수 있는 정도니까 낫다는 거겠죠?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 저의 지식, 어떻게 보면 이제 스타트업의 지식을 공유하고 전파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고 뿌듯하더라고요. 한동안 이제 팔 년 정도 무료 컨설팅을 했었던 행위들도 이걸 통해서 누군가는 많이 바뀌고 실제 그 스타트업의 그런 프로덕트, 그런 비즈니스로 인해서 또 누군가의 또 삶이 바뀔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름의 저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어, 나름 motivation이지 않을까. 예.